애욕과 영화는 항상 보존할 수 없다. 이 애욕과 영화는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바로서 일체 중생이 육도윤회를 벗어나지 못하는 것은 바로 애욕과 영화를 그들이 내려놓지 못하고 버리지 못하기 때문이다. 이런 것들이 사실은 잠깐 피었다 지는 우담화와 같고 꿈과 환상, 물거품과 그림자 같다는 것을 전혀 알지 못한다. 항상 보존할 수 없으며 모두 마땅히 이별하게 되니 즐길 만한 것이 없다. 머리가 맑은 사람, 지혜로운 사람이 보기에는 이것은 뜬구름과 같으니 우리는 반드시 깨달아야 한다. 운명에 있는 것, 운명에 복이 있는 것도 담담하게 여겨야 하고 운명에 없는 것은 절대로 구하지 않으면 그것으로 족하다. 왜냐하면 이런 것들로는 아주 잠깐의 즐거움은 얻을 수 있지만 얻는 것보다 잃는 것이 더 많고 치러야 할 대가가 너무 커서 실로 그럴 만한 가치가 없기 때문이다.